자, 50쪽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앞으로는 오늘 암기력이 굉장히 중요해, 오늘은. <laughs> 자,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면 우리 일단 우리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야, 태양아? 태양이 없니? 안 왔니? 지각이니?
예, 아니,
태양아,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야?
두 밑변이 평행하고 이제 마주보는 각?
어, 응.
이게 합이 180.
마주보는 각의 합이 180. 네가 볼 땐 여기랑 여기 합이 180도야?
아, 그 마주보는 각이 크기가
<laughs> 자, 뭔가 얼추 느낌은 가는데, 평행사변형의 명확한 정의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즉, 마주보는 하나, 한 쌍의 대변이 지금 서로 평행하고 있는 거지. 다음 두 번째, 이렇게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평행한 두 변에 이렇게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한단 말이야, 정의가. 근데 평행사변형의 특징이 있어. 아까 태양이가 말했듯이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돼. 여기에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돼. 서로. 그러면 또 다른 마주보는 각 여기랑 여기의 크기도 서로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치? 사각형이니까 얘네 둘이 크기가 같으면 얘네들도 크기가 같을 거 아니요? 평행한데. 맞아, 아니요? 맞지? 자, 시우라.
네.
얘네 크기가 같은 이유가 뭐야?
그러니까 저걸 이렇게 딱 이렇게 했잖아요.
응. 어.
그럼 그 아래랑 평행을 하잖아요.
어.
그럼 그 위에랑 그 아래의 각이 엇각일까요?
그놈의 엇각 얘랑 얘랑 무슨 각이야? 얘랑 얘랑.
동위각.
그렇지, 동위각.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엇각인 거야. 알겠지? 동위각과 엇각의 성질을 같이 이용해서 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얘네들이 같아. 그럼 우리 하나 더 새로운 특징, 우리 요거. 얘네 둘의 크기의 합은 몇인 거지? 얘네 둘의 크기를 합하면 180도야?
네.
왜?
동위각.
동위각? 엇각돼서?
아니, 저기
이거 내가 이름 알려줬는데 너네?
동측내각.
동측내각. 오씨, 이상한 건 잘 알아. 동측내각이란 이름 교육과정에 빠졌지만 내가 너네는 알려줬었어. 그치? 알아두면 좋아? 왜요? 같은 쪽에 있는 안쪽 각이라 그래서 동측내각이야. 같은 쪽의 안쪽 각. 알았지? 자, 동측내각의 합은 180도라고 불러줬었잖아, 쌤이. 맞지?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평행사변형의 특징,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고, 다음 우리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도 서로 같단 말이야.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도 서로 같고, 다음 마지막 특징, 대각선을 이었을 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대각선을 이었을 때 대각선이 서로를 2등분한다 그래. 대각선이 서로를 2등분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대각선은 무조건 2등분 되는 거야. 2등분. 알겠지? 이게 끝이야, 오늘은. 이 다음 시간에 배울 평행사변형의 특징 5가지가 있어. 평행사변형이 성립하는 5가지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는데 요거는 특징이랑 같은 거라서 굳이 외워야 될 필요도 없고 그냥 보면 알아. 근데 요 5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할 거야. 다음 시간에. 알겠지? 희원이는 이따가 할 거야. 오케이? 자, 넘겨서. 이게 끝이야, 오늘. 그래서 굉장히 쉬워. 금방 끝나. 자, 1번부터 보자. 1번 보면 주어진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있는데 x 더하기 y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돼 있지. 자, 큰일 났다. 오늘 그림 많이 그려야 되는데. 너무 삐뚤지 않냐? 항상 마음의 눈으로 봐. 마음의 눈으로 봐서 이렇게 쓱 그어주고 여기도 쓱 그어주면, 자, 우리 주어진 정보 여기가 50도라고 주어졌고, 다음 여기가 30도라고 주어졌어. 그 다음 여기가 x, 여기가 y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이제부터 쌤이 삼각형 풀 때도 계속 아는 각들을 정리해 놓고 시작하라 그랬어. 얘도 아는 각 정리해 놓고 시작할 거야. 여기가 50도라 그랬으니까 얘랑 같은 각 여기도 50도인 거. 여기가 50도. 맞지? 그럼 끝났다. 자, 여기 50도지? 여기 50도인 거 알았으면 내가 어제 너네 어제 문제 풀 때 얘들아 x랑 y의 각각의 값은 알 수 없어. 하지만 합 정도는 알 수 있어. 명확하게 문제 풀어와. 9번 했었지 우리? 9번 내심할 때 9번이랑 똑같은 문제야. 얘 아까 방금 말했지? 이거 다 더하면 180도, 해가지더라고. 그지? 그래서 180도 다 더해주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80도가 180도 돼야 되는 거지? 동측 내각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지금 x 더하기 y 구하라 그랬잖아. 바로 얘 100도라는 거. 명확한 각은 각각은 몰라도 합이 180도라는 걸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우리 중학교 2학년 때부터는 이제 뭐야? XY 값의 합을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아. 명확한 한 개의 값을 알지 못해도 정답을 알 수 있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각각 모른다고 해서 쫄지 말고 그냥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값이 뭐냐를 잘 확인해 봐. 알겠지? 자, 2번. 2번 보면 다음 평행사변형에서 XY의 값을 구하라. 오씨, 자, 안 되겠다. 다음 시간 그림을 미리 그려놓던가 해야지, 이거. 여기가 25도. 다음 여기가 30도. 여기가 Y, 여기가 X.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이제 같은 각들 찾아볼 거야. 자, 여기 25도니까 25도에 얘 서로 자, 평행한 선분의 한 선분에 서로 지금 둘이 엇각으로 같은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 y가 25도라는 거 바로 구해줄 수 있고, 우리 y가 25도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요만큼이 지금 55도인 거잖아. 55도. 맞지? 여기가 55도이기 때문에 우리 여기가 얘네 둘이 더해서 180도 돼야 되는 거지? 따라서 우리 x는 125도 구해놨으면 y 25, x 125. 아, 끝났네. x, y를 각각. 아, 야, 도 쓰면 안 된다. x 도 나와있고 y 도 나와있지? 너네 이거 내가 지금 첫 시간부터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몇 명 보여? 도 있으면 x는 그냥 125 쓰는 거고 y도 25 쓰는 거야. 알겠지? 단위 주의해서 써. 자, 다음. 아, 이 됐어. 이거 때려쳐. 넘겨. 3번. 3번 별표 쳐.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이야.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의 이등분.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왜 이렇게 많이 그리는 거야? 아, 좀 잘 그린 것 같아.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6, 여기가 10, 그 다음에 여기 땡글땡글. 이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구할 거 C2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어. 그치? 잘 봐. 너네 오늘 문제 풀 때 쌤이 야, 답은 맞았어. 설명할 방법 찾아와. 많이 할 거야. 이유가 뭐야? 여기 16이래. 하이. 여기 길이 구하래잖아. 그치? 여기 길이 맞냐? 여기 10이고 여기 6이야. 여기 길이 구하래. 답. 어?
4, 4.
4.
아니, 빼기. 우와.
이 10이고 6이니까 답 4인 거 봐봐. 너네 지금 안 배웠는데 그냥 물어봤더니 답 나왔지. 자, 이제 왜? 라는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 다시 돌아가는 거야, 오늘은. 신중하게 풀어. 답만 내오지 마. 알았지? 잘 봐. 여기 땡글땡글 했지? 같은 각을 찾을 거야. 얘 평행한 거잖아. 얘랑 얘가 평행한 거잖아. 맞지? 평행한 선을 기준으로 하나의 선분이 가르고 있어. 따라서 얘의 엇각 여기 땡그라미란 말이야. 맞지? 여기 땡그라미인 거지? 그 다음에 얘 엇각 여기도 땡그라미야. 얘네 둘이 얘가 가르고 있는 얘네들을 기준으로 엇각이잖아. 맞지? 그치? 자, 그럼 됐다. 여기가 6이니까 두 각의 크기가 땡글땡글로 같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우리 여기 길이 6이라는 거 이제 알아낼 수 있어. 오케이? 여기 6인 거 알아냈으니까 됐다. 여기 4인 거 이렇게 알아내는 거야. 이해됐어? 10에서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랑 6이 되기 때문에. 알겠지? 자, 그럼 하나 더. 여기서 여기 맞꼭지각이잖아. 맞꼭지각이지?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4면 여기 길이가 4라는 것도 우리 살짝 적어주자. 오케이? CF의 길이가 4인 것도 살짝 적어놔줘. 4번. 4번 보면 주어진 얘 또 평행사변형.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각을 이등분하는 자, 여기 만났어. 이번에 여기서 멈췄어. 연장선까지 안 가고 여기서 멈췄는데 여기가 104도. 우리 구할 거 여기 이 궁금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요거 크기 구해보자. 이제는 요거 아까 얘기했지? 얘 지금 요 선과 요 선의 평행인 거잖아. 요 선과 요 선이 평행한데 한 선분이 갈랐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엇각, 여기 땡그라미. 우리 시율이 좋아하는 그놈의 엇각. 자, 여기 땡그라미 적어놓고 잘 봐. 여기 땡그라미 적어놨으면 이제 우리 땡그라미 크기를 알아야 돼. 그래야 여기에 각을 알 수 있단 말이야. 여기 104도지? 104도. 그러면 동측 내각을 꼭 이렇게만 보지 말고 이렇게도 봐도 돼. 이렇게. 여기가 104도니까 우리 여기 크기 76도라는 거 알아낼 수 있는 거네. 이 왼쪽 아래의 크기가 76도인 거 알아낼 수 있지? 맞지? 자, 그럼 됐다. 얘네 둘이 더해서 이제 104도를 메꿔야 될 거 아니야. 180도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럼 얘네 둘이 104도니까 우리 여기 크기는 54도, 52도, 52도씩 논아 갖는 거 알겠네? 맞지? 그럼 됐다. 우리 180도에서 52도 빼주니까 128도. 알겠어? <laughs> 우리 태양이 선생님한테 참 목젖도 자주 보여줘. 우리 태양이 목젖이 참 잘생겼네. 핑크핑크해. 자, 5번. 맨날 낮게 써야지 생각해놓고선 높게 쓰고 힘들어하는.
시우라, 5번 같은 거 나오면 너 나한테 맨날 뭐라 그래?
네. 네?
5번 문제 같은 거 나오면 너 나한테 맨날 뭐라 그래? 선생님, 아무 각도가 없는데 어떻게 알죠? 아, 그래? 자, A랑 B가 3대 2라고 나와 있지. 지금 각도의 크기가 AB가 3대 2의 비율을 가졌으면 그냥 그렇게 쓰는 거야. A의 크기에 3x, B 크기에 2x. 비율이 나와 있으면 미지수 같이 포함해서 잡아주는 거야. 그치? 자, 그럼 이제 보자. 요거 우리 3x랑 2x 이렇게 잡아놨어. 그럼 얘네 둘이 더해주면 5x는 5x 더한 게 180도여야 되는 거지? 180도. 그럼 5로 나눠주니까 우리 구할 거 x는 36도 잡아놓고 시율이 답 이렇게 적어서 와가지고 선생님 문제가 이상합니다. 어? 맞는데 또 하고 있다고. X 이렇게 구해놓고, 그지? 근데 우리 구할 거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C의 크기니까 3x가 궁금한 거지? 그럼 x를 36이라고 구해놨어도 우리가 구할 건 3x이기 때문에 3 곱해서 답, 각 C의 크기는 108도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구해줘야 돼. 오케이? 자, 마지막 6번. 오늘 문제는 수월하게 쭉쭉 풀리고 답도 많이 맞출 테지만 분명 말했어. 내가 왜? 라는 질문에 대답 못하면 돌아가는 거야. 알았지? 그냥 답만 신나게 내지 말고 내가 뭘 물어볼지는 랜덤이야. 자, 이쪽 대각선이 12, 이쪽 대각선이 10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AOC, AOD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우리 요거 구하래, 요거. 요거 둘레 구하래.
아,
문제에서, 그치? 자, 아까 내가 얘기했어. 우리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그랬지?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쪽 대각선의 길이가 10이었어서 여기 기준으로, 점을 기준으로 여기 길이 5 돼줄 거고, 다음 얘는 이쪽 대각선이 12니까 요거의 절반 나눠서 여기 길이 6 돼줄 거란 말이야. 그 다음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다 그랬지? 그래서 위에가 8. 그럼 됐다. 얘네 다 더하면 둘레 길이 19. 명확한 단위 센티미터. 오케이? 끝.